미니 라디오 구매 고민이라면 주목하세요. 아남, 컴스, 필립스, 브리츠 등 다양한 브랜드의 가성비 라디오를 비교 분석했습니다. 나에게 맞는 미니 라디오를 찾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아담한 사이즈의 톡톡 튀는 레드 컬러가 매력적인 아남 미니 디지털 스피커 라디오입니다. 컴팩트한 백오십 그램 무게로 휴대성까지 갖췄어요. 선명한 음질로 음악 감상과 라디오 청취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이만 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핑크색 컴스 휴대용 라디오 스피커 와이엑스 구백칠십오로 어디든 음악과 함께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고 만 이천오백 원의 즐거움을 선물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필립스 휴대용 라디오 TAR 일오공구 블랙 깜짝 특가. 심플한 디자인의 휴대성까지 갖춘 라디오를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만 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럭키유통 CMiK 휴대용 미니 라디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깜찍한 사이즈에 뛰어난 성능까지 십오 퍼센트 할인된 오천 원의 당일 배송. 가성비 최고 라디오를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브리츠 블루투스 라디오 스피커 비제트 엘브이 구구공 화이트 삼십 퍼센트 할인된 삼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라디오, MP3, 블루투스 기능을 갖춘 이 멋진 제품.